네, 안녕하세요. 로블록스 티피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요 사람들이 사기를 당했더라고요. 바로 아냥TV라는 어떤 유튜버가 아냥TV라는 유튜버가 막 그 사기를 쳤대요. 이게 지금 어떤 일이라면은, 이게 지금 여기에 집이 있었거든요. 여기에 집이 있었는데, 근데 지금 이분들이 다 사기를 당한 분이에요. 입양에서 이벤으로, 아니, 인벤으로, 아니, 그 이벤트로, 네, 이벤트로 사기친 유튜버예요. 다 당한 사람들이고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냥님이라고요? 이게 다 아냥님이 다 주신 거예요. 구치 좀 부탁드립니다. 혹시라도 이런 분을 보시면은 욕이나 아니면은 막 구치 같은 걸 좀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은 요즘에 입양에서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 누구세요? 아무튼 여러분 사기 조심하세요. 진짜 진짜 제가 능력펫이 없어서 다행이지, 능력펫 있는 상태로 줬다면은 진짜 저도 사기를 당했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안양님은 좋은 펫, 그니까 날타 물약을 먹인 펫들만 받고, 이게 펫들은, 그 안 좋은 펫들은 그냥 싸그리 다 그냥 다 돌려주는 거예요. 와, 이게 어떻게 이런 분이 있을 수 있나요? 아냥티비. 지금 이 분들은 다 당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다 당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사기당하신 분들.
진짜 이 아냥TV라는 이 사람이 진짜 사기를 치고 다니는 사기꾼 유튜버예요. 여기에 집이 있었는데 여기에 집이 막 좋은 펫 받고 나간 거예요. 나가고 그리고 비싸고 좋은 펫들만 받는 거죠. 좋은 펫들만 받아서 그 상태로 이제 나간 거예요. 네, 아냥TV 구치 부탁드리고, 진짜 저 아냥TV라는 채널이 있으면은 진짜 구치 좀 부탁드려요. 아냥님TV님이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 보시면은 진짜 진짜 제대로 사과하시고 진짜 다시는 안 그러겠다 약속하세요. 진짜. 자, 이거 다 당하신 분들이에요. 구독자들께 할 없으신가요? 구독자분들께 할 말 없으신가요? 구독자분들께 할 말 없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사기를 조심하세요. <laughs> 아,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내 코알라 내나 이러신 분들도 있고, 아냥TV 저격뿐만 아니라 절대 입양에서는 사람을 믿지 마세요. 다 같이 항의합시다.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주작이 아니라 이건 실제 상황이에요. 실제로 이분들이 다 사기를 당하신 분들이에요. 여기 있는 요 사람들이. 와, 일단 이 영상으로 아냥님? 아냥님 박제할게요. 아냥님 닉은 네, 요거고요. 네, 다들 찾아가셔서 막 욕설이나 막 이런 막 나쁜 말을 이분한테 막 뱉어주시는 걸 부탁드립니다. 이분은 좀 욕 좀 먹어야 돼, 이 사람. 이 사람은 진짜, 뭐야, 하는 유튜버다. 이 사람은 진짜 욕 먹어야 하는 유튜버다.
진짜. 아무튼 이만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와, 진짜 사기꾼이 너무 많아 요즘에 이 방에. 진짜 여러분들 사기 조심하세요. 진짜 모르는 사람이 좋은 펫을 준다고 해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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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마세요. 절대 아무 막 좋은 펫 준다고 막 님도 좋은 펫 준다고 하면은 막 절대 주지 마세요. 그런 거는 대부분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네. 디바, 디바, 디바.